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때로는 보통의 노트북처럼 사용하기도 하고 사용 목적에 따라서 완전히 접어서 태블릿처럼 사용하기도 하다가 텐트 모드나 스탠드 모드로 사용하기도 하는 투인원 노트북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처음 투인원 노트북이 나왔을 때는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빼고 나면 와닿는 장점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은 휴대성이나 성능이 매우 훌륭합니다. 특히 2019년 말에 HP가 공개한 엘리트 드래곤플라이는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기업용 비즈니스 노트북을 타겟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사용자들에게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 초에 2세대 제품인 HP엘리트 드래곤플라이 G2가 시장에 나왔는데 처음 사용해보기 전에는 그냥 투인원 노트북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용을 시작한 지 10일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누군가 투인원 노트북 추천해달라고 할 때 이 정도면 괜찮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요소가 다 좋은 것은 아니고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HP엘리트 드래곤플라이 G2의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을 모두 보고 나면 꿀청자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HP엘리트 드래곤플라이 G2의 스펙은 선택하는 옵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제가 리뷰를 위해 가지고 있는 모델은 인텔 11세대 i7 1165G7 CPU, 아이리스 Xe 내장 GPU, onboard된 quad 채널 LPDDR4X 16GB 램, 1TB NVMe SSD, 13.3인치 FHD 해상도 IPS 디스플레이, 56.2Wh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 나노 SIM 슬롯을 이용해서 LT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달라지는 부분은 지금 다 이야기해도 긴가민가 하니까 하나씩 따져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래곤플라이 G2가 가진 파란색은 노트북들 중에도 상당히 유니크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HP 로고도 정자로 HP가 아니라 세련되게 변형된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입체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돌려보겠습니다. 닫힌 상태에서 먼저 보여드렸고 디스플레이를 이 정도 펼친 상태에서 일반적인 노트북 형태에서도 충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태블릿 형태로 디스플레이를 360도 완전히 돌린 상태에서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지고 예쁘게 나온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이 녀석이 가진 진짜 모습을 제대로 보여드린다고 생각합니다. 드래곤플라이 G2가 비즈니스 노트북을 타겟으로 하고 있다는 것은 휴대성이 좋다는 의미로 해석해도 됩니다. 내부에 들어가는 하드웨어 옵션에 따라서 38Wh 배터리가 들어가면 무게가 990g까지 내려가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56.2Wh 배터리를 탑재해서 저울에 올려보면 1.159kg이 나옵니다. 오른손으로 들어보고 왼손으로 들어봐도 충분히 가볍습니다. 크기가 13.3인치 제품답게 가로 30.43cm, 세로 19.75cm로 아담하고 두께가 1.627cm로 비교적 얇은 편이니까 휴대성은 최고 수준입니다. 그리고 투인원 제품을 15.6인치도 사용해보고 13.3인치도 써보니까 15.6인치는 투인원으로 쓰기엔 약간 거북하더라고요. 투인원 제품의 특성상 디스플레이를 돌려야 하는 경우도 많고 이렇게 손에 들고 태블릿처럼 사용하는 경우도 많은데 15.6인치는 조금 크기는 합니다. 꼭 드래곤플라이 G2가 아니더라도 투인원 노트북을 선택할 때는 13.3인치가 조금 더 좋을 거예요. 드래곤플라이 G2는 IT 제품의 내구성을 이야기할 때 항상 등장하는 밀스펙 인증을 받았는데 낙하, 충격, 진동 등 19가지 항목이 포함된 810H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게다가 70% 이소프로필 알코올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시장에 파는 소독 티슈를 이용해서 마구 닦아도 됩니다. 이때 HP Easy Clean 기능을 켜두면 터치스크린, 키보드, 터치패드가 잠기기 때문에 노트북 전원을 끄지 않고도 원할 때 언제나 소독할 수 있습니다. 측면을 살펴보면 오른쪽에는 썬더볼트 4를 지원하는 두 개의 USB-C 포트, 3.5mm 오디오 콤보 잭, HDMI 2.0 포트가 있고 왼쪽에는 USB-A 포트, 전원 버튼, 켄싱턴 락 슬롯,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포트 확장성은 매우 충분합니다. 여기서 전원 버튼이 측면에 있다는 것이 특징적인데 투인원 노트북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태블릿 형태나 텐트 형태로 사용할 때 측면에 전원 버튼이 없다면 많이 불편합니다. 꼭 드래곤플라이 G2가 아니더라도 투인원 노트북을 선택할 때 측면에 전원 버튼이 없다면 그냥 선택지에서 지워버리세요. 그리고 측면에서 발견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특징, 유심 슬롯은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서 누르면 튀어나오고 다시 끝까지 누르면 들어갑니다. 꼭 업무용이 아니더라도 누가 사용하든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좋은 휴대성과 결부시켜서 생각해보면 매우 좋아요. 그냥 좋더라고요. 참고로 5G 모델은 2021년 하반기에 나온다고 합니다. 측면에 이어서 후면을 보면 방열구가 길게 자리 잡고 있고 미끄럼을 방지하고 노트북 아래 공간을 만들어주는 패드가 위아래 길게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스피커 두 개가 보입니다. 하판을 열어보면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배터리가 가장 먼저 눈에 띄고 한 개의 쿨링 팬과 두 개의 히트 파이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쿨링 팬과 히트 파이프를 보면 크기가 작은 편이라서 외부 발열을 얼마나 잡아줄지 궁금해서 오버워치를 하면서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을 했습니다. 키보드 오른쪽에 온도가 올라가는데 최고 44도에서 45도 정도가 나왔습니다. 최고 퍼포먼스를 내는 상태에서 키보드로 올라오는 열의 온도가 45도 정도라면 발열 관리는 잘 되는 편입니다. 게임이 아닌 업무나 학업 등 다른 목적으로 사용할 때는 발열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정도예요. 그리고 발열이 있는 상태에서 팬이 돌긴 도는데 팬 소음도 귀에 거슬리지 않고 조용한 편이라서 발열과 소음을 동시에 잘 잡았습니다. 발열과 소음을 동시에 잡았다는 것은 성능 제한을 의미하는 throttling을 걸어서 조절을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벤치마크 점수를 확인해보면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가 3992점, 타임스파이 1480점, 나이트 레이드 12702점이 나오는데 i7 1165G7 CPU와 아이리스 Xe 내장 GPU, 16기가 램에 기대할 수 있는 점수보다는 약간 낮습니다. 드래곤플라이 G2를 게임용으로 사지는 않겠지만 벤치마크 점수만으로는 성능 체감이 안 되는 분들이 있으니까 롤과 오버워치를 하면서 내부 프레임 변화와 CPU와 GPU의 온도 변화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롤은 가장 높은 단계의 그래픽 설정을 적용했는데 프레임이 100에서 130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평균 120fps, 하위 1%가 81fps를 기록했습니다. 롤은 충분히 잘 즐길 수 있는 수준인데 흥미로운 점은 CPU와 GPU의 온도가 65도에서 67도 정도로 상당히 낮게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오버워치는 가장 낮은 단계의 그래픽 설정을 적용했는데 프레임이 40에서 60 사이를 왔다 갔다 했고 평균 49fps, 하위 1% 8fps로 게임을 잘 즐길 수 있는 수준은 안 됩니다. 이번에도 CPU와 GPU의 온도는 65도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낮게 유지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HP엘리트 드래곤플라이 G2가 throttling이 걸려서 동일한 하드웨어를 탑재한 다른 노트북들보다는 퍼포먼스가 조금 낮긴 한데 대신에 매우 뛰어난 발열 관리를 얻었습니다. 벤치마크를 돌리고 게임을 통해서 체크를 하면 throttling이 걸리는 것이 확인되지만 휴대하면서 업무용, 학업용 등으로 사용할 때 퍼포먼스가 부족해서 불편함을 느끼는 일은 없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노트북이든 스마트폰이든 발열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을 했었기 때문에 발열 관리가 안 되는 제품을 만나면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곤 했었는데 드래곤플라이 G2는 성능을 조금 희생하더라도 발열을 완벽하게 잡았으니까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이 녀석이 약간의 무게와 두께를 가진 게이밍 노트북이었다면 평가가 달라졌겠지만 초경량 라인업에 있는 비즈니스 제품이니까 이 제품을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추구하는 가치에 잘 어울립니다. 보통 가벼운 노트북은 키보드가 구리다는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래곤플라이 G2가 제가 가지고 있던 그런 편견을 보기 좋게 깨뜨렸습니다. 타이핑을 해보면 깊이가 얕지 않고 키를 눌렀다 떼는 과정에서의 탄력이 괜찮아서 타건감이 만족스러워요. 초경량 노트북이라는 한정된 기준이 아닌 노트북 전체로 범위를 넓혀도 상당히 훌륭한 편입니다. 드래곤플라이 G2가 가진 모든 특징 중에 저는 이 키보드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타건감도 타건감인데 타이핑할 때 소리가 조용한 편이라서 조용한 곳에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직접 들어보세요. 물론 13.3인치다 보니까 방향키가 좀 작아서 불편한 감이 있는데 타건감이 좋으니까 용서가 됩니다. 그리고 숫자키는 아쉬운 대로 넘버 락 기능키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게 기본 세팅되어 있고 지문 센서는 방향키 아래에 있는데 위치가 사용하기에 괜찮습니다. 터치패드는 유리 재질이라서 부드러운 촉감이 좋고 사용성은 충분히 좋습니다. 터치패드에 대한 불만을 가지는 분은 없을 거예요. 드래곤플라이 G2의 13.3인치 디스플레이는 SureView Reflect 패널 탑재 시에 1000니트의 화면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 밝기를 여러 번 측정해보니까 100%에서 860니트 내외가 나오더라고요. 1000니트라는 스펙과 다소 차이가 있어서 알아보니 SureView를 위해서 보안 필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하드웨어가 1000니트를 내더라도 측정되는 값은 낮게 잡힐 수 있는데 860니트도 어마어마한 밝기고 화면 밝기 50%에서도 300니트가 나옵니다. SureView는 정면이 아닌 다른 각도에서 볼 때 디스플레이 내용을 확인할 수 없게 만드는 보안 기능인데 기능키를 이용해서 필요할 때 바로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보안성이 확실하죠. 단지 SureView를 위한 보안 필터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SureView를 끈 상태에서도 측면에서 봤을 때 조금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태블릿 모드로 사용할 때는 화면을 측면에서 보게 되니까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태블릿 모드를 많이 사용하거나 SureView가 필요 없는 분들은 SureView가 빠진 400니트 화면 밝기의 디스플레이 선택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SureView 탑재 옵션에서는 FHD 해상도를 지원하고 색 재현력은 측정해보면 sRGB 94%, NTSC 73%를 지원합니다. 13.3인치니까 FHD 해상도가 부족하지 않고 색 재현력도 좋은 편입니다. 혹시나 4K 해상도를 원한다면 4K 해상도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때 화면 밝기는 550니트입니다. 디스플레이를 보고 있으면 베젤이 얇게 느껴져서 좌우 리어 베젤 두께를 측정해 보면 5mm가 나옵니다. 디스플레이에 이어 배터리 이야기를 이어가면 휴대성이 좋으니까 충분한 사용시간이 확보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100% 상태에서 유튜브 4K 영상을 반복 재생하는 사용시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화면 밝기 100%, 볼륨 20을 유지한 상태에서 5시간 18분이 지나서 노트북이 꺼졌습니다. 디스플레이 밝기를 생각하면 기대 이상으로 배터리 사용시간이 길게 나왔습니다. 화면 밝기를 50% 정도만 해도 다른 노트북의 일반적인 최대 밝기인 300니트를 넘어가니까 실사용간에는 한번 들고 나가면 충전에 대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원 어댑터는 65W 용량으로 USB-C 타입에 바로 연결해서 충전을 하고 30분 충전에 50% 용량을 충전하는 고속 충전 기술이 적용되었다고 스펙시트에 명시되어 있어서 배터리 사용시간 테스트가 끝나자마자 바로 충전에 들어갔습니다. 30분이 지나는 시점에서 배터리는 46%가 되었습니다. 사용 시간도 훌륭한데 충전 속도도 좋네요. 드래곤플라이 G2는 보안에 많은 신경을 써서 윈도우 10 프로를 기본으로 하면서 정보 보호를 위해 인공지능 기반의 HP Sure Sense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 웹캠을 차단하는 HP Sure Shutter도 기능을 제공해요. 간단하게 전용 기능키를 누르기만 하면 화면이 차단되는 형태라서 사용이 매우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투인원 노트북에서 빠지면 안 되는 팬은 HP 충전식 액티브 팬 G3가 포함되어 있고, 노트북에서 따로 보관할 것은 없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부착해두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AES 방식을 사용하니까 palm rejection이 잘 작동해서 펜을 사용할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펜에 있는 3개의 버튼을 기능 실행이나 앱 실행 등 자유롭게 매핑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편하더라고요. 그 밖의 요소로 스피커가 하단에 2개가 있고 상단에 키보드 옆으로 2개, 총 4개가 있는데 뱅앤올룹슨이라서 그런지 소리는 충분히 좋아요. 그리고 와이파이 6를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드래곤플라이 G2에는 웹캠 양옆으로 2개의 마이크와 사용자 입장에서 후면인 커버에 1개까지 총 3개의 마이크가 있어서 회의 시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사용 환경에 따라서 마이크 잡음 제거를 회의 또는 개인으로 사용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주변 배경음을 제거해줘서 음성이 깨끗하게 전달됩니다. 투인원 노트북 HP엘리트 드래곤플라이 G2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을 시작하면서 끝까지 보고 나면 이 제품이 괜찮은 노트북으로 생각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떠신가요? 제품이 충분히 괜찮다는 생각을 하셨을 텐데 가격이 부담없이 지를 만큼 낮지는 않습니다. 옵션에 따라서 대략 150만원에서 시작해서 이것저것 욕심을 조금 부리면 200만원이 넘어가기도 합니다. 탑재된 하드웨어에 비해 퍼포먼스가 조금 약하고 태블릿 모드 사용 시 보안 필터가 불편함을 줄 수 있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휴대성부터 발열, 소음, LTE 유심, 키보드, 터치펜, 투인원이 가지는 다양한 활용성, 강력한 보안, 배터리, 스피커, 내구성까지 장점이 무척이나 많은 노트북이라서 구매하더라도 돈이 아깝다는 생각은 절대로 들지 않을 겁니다. HP 엘리트 드래곤플라이 G2 리뷰를 위해 대여를 받아서 처음 사용을 시작했지만 사용 시간이 늘어나면서 참 잘 나온 노트북이다라는 생각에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투인원 노트북 중에서는 감히 최고라는 수식어를 붙여도 사용해본 분들은 모두 인정할 겁니다. 혹시나 이 녀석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대댓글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잠시만요. 여기 있는 꿀단지 한 번만 눌러주세요. 꿀단지PD 영상을 계속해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더 재미있고 흥미롭고 정보가 정말 가득합니다. 여기는 이 영상 정보가 정말 가득한 영상이고요. 여기는 이 영상 최신 영상인데 재밌어요. 당연히 정보도 가득하죠.